쎈언니의 오늘의 물건입니다. 오늘의 물건은요, 주천강이 휘감아 돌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는 합수머리에 위치한 주택 4동과 넓은 토지입니다. 여기는 2차선 지방도로에서 전체를 볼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특별히 따로 광고를 하지 않아도 눈에 확 띄는 위치예요. 지금 예전에는 일부 사찰로 운영되기도 했던 곳인데요. 지금 상수도가 들어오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허름한 건물 두 동, 뒤쪽으로 보이는 건물 두 동, 그리고 맨 꼭대기에 예전에 이제 산신각으로 쓰던 건물, 그렇게 건물이 여러 채 있고요. 지금 건축물 대장상에는 한 4동 정도가 올라와 있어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블럭 구조, 일반 목구조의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는 이 다리를 건너면서 바로 보이는 이 토지 전체고요. 저 집, 마지막 집 뒤에 있는 임야를 포함합니다. 입구에 멋있는 팔각정 정자가 있어요. 넓은 마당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여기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실제로 가면 유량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아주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딱 이렇게 그 주천강이 이렇게 휘감아 돌아가는 곳 있죠? 그런 곳이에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아주 절경을 이룹니다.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센언니입니다. 오늘은 주천강을 바로 접하고 있는 17,337평의 넓은 토지와 건물이 한 4채 정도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여기가 바로 강림 주천강이고요. 이 주천강 물소리가 그대로 제대로 들리죠? 그리고 또 이 본 물건에 여기가 이제 초입세입니다. 초입세인데 이 토지에 바로 옆으로는 또 계곡물이 흘러요. 그래서 강물과 계곡물이 양쪽으로 흐르는 정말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곳입니다. 지금은 관리인이 없어서 약간 조금 그래요. 네, 여기 보이는 여기부터입니다. 여기 건물 있죠? 그리고 여기 멋진 팔각정까지.
여기는 단체 뭐 연수원이나 절 같은 거 종교시설이 들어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뭐 축구 같은 것도 실컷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건물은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약간의 보수를 하신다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는 뭐 막다른 길은 아니지만 거의 독립적인 위치예요. 저 앞쪽으로는 길이 있지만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건물이랑 다 앉아 있기 때문에 약간 독립적인 위치입니다. 저 뒤에 있는 임야도 포함한 매매입니다. 이런 넓적바위도 굉장히 많고요. 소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옆에 계곡에서 흐르는 물소리 들리시나요? 이 옆쪽으로 붙은 계곡물인데요. 계곡의 폭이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물의 양도 적지 않아요. 자, 계곡 물소리 시원합니다. 오늘 낮에 봄 기운이 완연해서 굉장히 뜨끈뜨끈했었는데요. 물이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쭉 이 토지가 오늘의 매매 물건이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에서 놀기도 굉장히 좋겠죠. 여기는 물의 깊이도 꽤 나올 것 같아요. 네. 폭포수가 있고, 네, 물의 양이 굉장히 많아요. 서울은 개나리가 만개를 했는데 여기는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여기 앞에 건물 두 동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계곡을 따라 쭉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길이. 자, 여기 텃밭이 포함됩니다. 농사 지으려고 밭을 전부 갈고 포장을 비닐을 씌워놨네요. 예전에 썼던 여기가 관리사랑 법당입니다. 오늘 차가 두 대씩이나 있어요. 집 내부를 볼 수 없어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요. 현재도 사람이 살고 계셔서 내부는 조금 보기가 그렇습니다.
이게 하우스랑 저쪽에도 여기도 집이 두 채 있고요. 이 뒤로도 건물이 있어요. 자, 여기가 예전에 산신각으로 쓰던 공간이에요. 자, 이 우르도 더 올라가도 돼요. 저 뒤쪽에 산까지 포함인데 더 이상은 제가 무서워서 못 갑니다. <laughs> 센 언니가 아니에요. 자, 여기서도 저렇게 저 사이로 주천강이 이렇게 한눈에 샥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는 저 건너편에는 전원주택 단지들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바로 2차선 도로가 저기서 조금만 더 가면 영월입니다. 영월 무릉도원면이 나와요. 2차선 도로가 바로 앞에 보이고요. 그래서 광고 효과도 굉장히 좋을 것 같죠? 따로 광고를 하지 않아도 나무들이 이렇게 우거진 거 잡목만 제거해도 여기 시야가 완전히 환하게 트일 거예요. 이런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캠핑장, 기도원, 수련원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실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강추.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예요. 주천강도 접해 있고 작은 계곡도 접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지목은 대전, 임야, 잡종지, 종교부지로 되어 있어요. 면적은 57,313제곱미터, 17,337평이고요. 건평은 98평입니다. 주택은 이제 여러 동인데 그 중에 블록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일반 목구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름 보일러고 2015년 4월 15일 사용 승인됐습니다. 혼자 이렇게 독립적인 위치라서 그 혼자만의 공간을 누릴 수 있는 곳이에요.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요, 놀라지 마시고요. 20억입니다. 20억의 가치는 충분히 하겠죠? 가치가 궁금하신 분들 꼭 오셔서 한번 봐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횡성 세원부동산이었습니다. 여긴 토종닭을 이렇게 아주 토실토실하네 닭들이. 우리 멍멍이 꼬랑지 치고 여기 이거 핸드폰 수신기 이거 임대료 나온대요.
자, 오늘의 물건 끝!